실제 지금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거든요. 그래서 제 뒤로 보이는 땅들이 이제 복정역 개발 업무 지구. 네, 안녕하세요. 홈즈 이종호 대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위례 신도시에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예전에 위례 신도시 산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오늘은 제가 좀 휴일이기도 하고 시간이 남아서 여러분들께 위례 신도시에 대한 뭐 호재라든지 그리고 제가 살면서 느낀 점들 뭐 이런 것들 제가 육 개월 정도 살았거든요. 그래서 그에 대한 이야기 좀 해보려고 밖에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있는 위치는 위례 중앙광장 쪽에 위례 창곡천이라고 거기 호수공원이 있어요. 그래서 거기 앞쪽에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하나씩 걸으면서 이야기를 좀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먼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일단 위례가 살기가 좋습니다. 그래서 산책하기도 뭐 좋고 뭐 상권도 나쁘지 않고 뭐 학군도 나쁘지 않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제 위례가 위치가 좋잖아요. 송파구도 껴있기도 하고 뭐 성남, 하남 세 가지 도시로 구성된 신도시인데, 그런 게 근데 좀 아쉬운 게 교통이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분당 살 때는 이제 교통이 좀 좋다고 느꼈었거든요. 이제 서울 나가기도 편하고 다른 도시 나가기도 편하고 그랬었는데, 여기 오고 나서부터는 조금 버스가 좀 불편해요. 그리고 지하철도 이제 위례 남쪽에나 서쪽 끝에만 있고 딴 데는 지금 없으니까 대중교통이 좀 불편해요. 그래서 실제 제가 올해 초에 결혼 준비하고 이제 웨딩 촬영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웨딩 메이크업 했는데, 그때 그 헤어 선생님이 이제 위례에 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그분이 하는 말이 위례는 섬이다. 그래서 왜 섬이냐라고 물어보니까 나머진 다 좋다. 섬 안에서 뭐 있을 거 있고 다 있고 살기 좋고 하는데 밖으로 나가기가 불편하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. 그 말이 좀 와닿더라고요. 그래서 실제 밖으로 나가기 좀 불편하고 그리고 교통 측면에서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이제 트램이죠. 그래서 트램이 내년 하반기 정도에 완공이 된다라고 하는데, 실제 지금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거든요. 그래서 제 뒤에 보시는 저 파란색 줄들이 지금 위례 트램 공사장이에요. 그래서 보시면은 거의 다 이제 라인이 다 깔리긴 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완성이 되게 되면은 사실은 위례가 부족했던 그 교통이 조금 일정 부분은 좀 해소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실제 뭐 곧 있으면은 이제 트램 곧 시운전도 들어간다. 뭐 위례에 사는 건 아니고 다른 지역에서라도 시운전을 들어간다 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노선이 위례 그 남위례역 하고 복정역하고 저 맨 위에 오 호선 마천역인가 뭐 거여역인가 거기에 있는 노선인데, 이게 아마 그 트램 근처 사시는 아파트 주민분들께는 진짜 좀 효율적이고 좀 도움이 될 것 같긴 합니다. 그래서 기존에는 뭐 버스밖에 이용 못했다면은 좀 정시성이 있는 트램을 타고 이제 지하철역으로 환승이 가능하다 보니까 그런 점들은 좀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실제 지금 이 트램역 근처에 있는 아파트들 시세가 조금 움직이고 있습니다. 작년 말부터인가? 올해 초부터 좀 움직이고 있는데, 위례 센트럴자이 그리고 위례 좀 중앙광장 쪽에 있는 아파트들 팔십사 기준으로 십팔억대까지 거래가 되었다라고 하더라고요. 오구 타입 기준으로는 한 십사억대까지. 그래서 실제 이 트램역 역세권, 초역세권 단지들은 지금 수혜를 보고 있다, 수혜 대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근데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은 이 트램에서 좀 거리가 떨어진 그런 아파트들 입장에서는 뭐 크게 수혜를 볼 것 같진 않아요.
왜냐하면 어차피 우리가 갈아타려고 하는 거잖아요. 이 트램 자체도 뭐 복정역이나 남위례역 가서 지하철로 갈아타려고 타는 거기 때문에 구태여 좀 트램과 멀리 떨어진 아파트 입장에서는 이걸 구태여 이용하려고 걸어다녀, 걸어서 오거나 버스를 타고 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아파트들은 크게 뭐 가격적인 수혜도 받진 않을 것 같고, 그래서 동위례 쪽, 뭐 위례 더힐이라든지 뭐 위례 롯데캐슬이라든지 그런 아파트들은 가격대가 지금 팔사 기준으로 한 십이, 십삼억대 거래가 찍히고 있어요. 그래서 아까 중앙광장 쪽하고는 거래 가격 차이가 조금 발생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나머지 단지들까지 조금 수혜를 보려면은 뭐 위례 신사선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위례 과천선 이런 것들이 좀 관통이 돼야, 좀 개통이 돼야지 그런 단지들도 좀 수혜를 받고 가격이 좀 같이 올라갈 수가 있지 않을까, 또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러면은 위례에는 교통호재밖에 없냐 라고 하시면 일자리 호재도 있습니다. 그래서 곧 착공을 하고 얼마 안 되면은 이제 완공이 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, 그게 뭐냐면은 바로 복정역 개발 호재입니다. 그래서 제 뒤로 보이는 땅들이 이제 복정역 개발 업무 지구하고 있는 땅들이에요. 그래서 크게 세 가지 파트로 복정역은 개발이 되고 있는데, 첫 번째로는 지금 복정역 버스 차고지 있는 그곳에는 환승센터 들어와서 뭐 업무시설이나 상업시설이 들어갈 예정이고요. 그 두 개가 이제 크죠. 한 가지는 이제 포스코 알앤디 센터, 거기도 직장 인력이 한 수천 명 들어온다고 하는데, 바로 제 뒤에 위치한 곳이 이제 복정역 그 포스코 알앤디 센터가 착공될 부지라고 보시면 되겠고, 그 조금 더 이제 복정역 근처에 있는 곳이 현대차랑 개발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거기도 이제 현대차 자사, 뭐 계열사 이런 것들이 들어오고 또 쇼핑센터도 같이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 세 개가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위례 입장에서는 일자리 호재죠. 일자리가 이제 부족했던 일자리가 도시 내로 들어오는 겁니다. 그래서 가장 수혜를 볼 수 있는 곳들이 일단 이 요쪽이, 요쪽 라인이 이제 복정역 개발 부지인데, 이제 요 우측으로 와보면은 저기는 좀 아쉽게 임대단지예요. 그래서 저기는 크게 뭐 투자적으로 수혜를 볼 수는 없을 것 같고, 이 우측에 있는 이제 위례 자이 친구들, 이 앞에, 이 앞에 있는 아파트 이름이 이제 위례 자이고, 그 뒤쪽에 좀 안 보이시겠지만 위례 센트럴 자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진짜 복정역하고 바로 도보권이 되기 때문에 그 업무지구하고 이런 것들은 직접적인 수혜를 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그리고 솔직히 다른 곳들, 이 위례 신도시 내에 있는 다른 아파트들도 다 같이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겠죠. 이제 그런 일자리가 들어오니까. 그래서 전체적으로 위례 신도시 전체적인 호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호재들이 다 완성이 된다라고 하면은 위례는 지금보다는 확실히 급지적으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팔사 기준 뭐 십억 중후반 정도라고 치면은 서울 중급지 정도 수준이잖아요. 사실 뭐 서울의 영등포, 신길뉴타운과 비슷한 수준이라고 할 수 있는데, 만약에 이런 것들이 다 완성이 된다라고 하면은 중급지보다 조금 더 높은 뭐 중상급지 이 정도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, 시세도 만약에 지금 기준이 십억 후반이면은 잘하면은 이십억대까지도 갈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자주 뛰고 있는 위례 휴먼링 나와 있는데, 보시면은 길이 좋죠. 그래서 이렇게 산책로가 잘 되어 있고 뭐 탄천도 끼고 있고 달리기 하기 진짜 좋습니다. 산책하기 정말 좋아요. 네, 이런 식으로 모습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살면서 느낀 점, 위례 살면서 느낀 점 좀 공유해보고 마무리 지으면은, 일단 가장 제가 이제 느꼈던 거는 이제 예전에 사실 위례가 뭐 상가의 지옥이다, 뭐 상권의 지옥이다 이런 이야기 많았잖아요. 공실도 엄청 많았고. 근데 지금은 뭐 중앙광장 쪽이나 또는 뭐 다른 곳들도 보게 되면은 공실이 거의 다 없어졌더라고요. 물론 뭐 스트릿 상가 이런 데들은 아직 공실이 있고, 또 저기 북위례 쪽 이런 데들은 공실이 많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가보면은 꽉꽉 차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아, 확실히 지금 위례 신도시가 조금 좀 전성기 라인이 왔다 뭐 이런 생각이 들고, 좀 위례 신도시가 거의 완성형 도시가 됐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솔직히 뭐 여기를 대표하는 맛집 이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유명 프랜차이즈들이나 뭐 먹을 수 있는 우리가 다 아는 뭐 그런 음식점들이나 뭐 마트 이런 것들은 다 잘 갖춰져 있다. 특히 제가 스타필드 근처 사는데 뭐 스타필드도 있고 해가지고 뭐 상권 이런 것들 진짜 충분하다, 부족함 없이 살 수 있다 정도로 느껴지네요. 네, 그리고 이렇게 다시 보여드리는 산책로, 네, 이렇게 호수가 천이 잘 흐르고 있죠. 그래서 보시면은 진짜 걷기 좋아요. 그래서 저녁 나와 보면은 이제 위례 산도 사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나와서 산책하시는 것 같고, 또 은근 젊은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, 사시는 분들 중에서. 그래서 애들도 많이 보이고, 그래서 애 키우면 좋겠다. 애가 자라더라도 뭐 크게 위험한 게 없거든요, 위례 신도시 내에서 제가 보니까. 그래서 좀 안정적이게 키우고 싶으신 분들 어, 위례 진짜 추천드립니다. 특히 뭐 강남권에서도 이제 자기 집 전세 놓고 여기 가서 전세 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만큼 뭐 살기 좋다라는 거겠죠. 네, 아무튼 계속 걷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도 view가 좋아요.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. 네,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제가 위례 동서쪽을 좀 관통을 해서 걸어 보았는데요. 확실히 뭐 크게 보면 두 가지 말씀드렸었죠. 이제 교통 호재, 트램, 그리고 일자리, 복정역, 요거 두 가지가 지금 핵심 이제 위례가 기다릴 만한 호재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다 반영이 되게 되면은 확실히 집값은 올라갈 것 같다, 입지적 급 자체가 올라갈 것 같다, 그런 기대감이 생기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전반적으로 진짜 살기 좋은 도시다 보니까 진짜 교통 부족한 이런 일자리 부분만 해소가 된다라고 하면은 진짜 원래 이제 갖고 있는 위례의 위치, 그래서 위치에 따른 그 가격을 또 반영이 될 수 있을 것 같고, 또 그렇게 되면은 이제 위례와 붙어 있는 이제 산성역 쪽, 성남시 원도, 성남 원도심 쪽에 있는 아파트들도 같이 호재를 받고, 또 전체적인 뭐 이전 동남 쪽, 서울 송파 동남 쪽에 이제 입지적 가치가 또 사람들의 수요 자체가 계속해서 몰려들지 않을까 기대해 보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홈즈 이종호 대표였고요. 다음에도 시간 나면은 또 한번 임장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봬요.